어서오세요. 화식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음, 무거운 종목이 아닌 좀 중소형 그리고 조금 움직임이 빠른 어, 최근에 좀 힘도 있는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종목에 넣어놓을 만한 종목. <clears throat> 자, 진입이 아닙니다. 관심 종목입니다. 항상 네, 화살표가 이렇게 들어와야만 무언가 시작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종목명은 고려산업이에요. 일단 이슈던 운전하는 사람들이 어떠한 명분이던 어떠한 아이템을 활용해서 급등을 시킨 건지 아니면 진짜 그런 부분이 있는 건지 우리는 몰라요. 그냥 아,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 있었구나 정도는 좀 알고 넘어가기 위해서 한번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홍정욱 전 의원 테마주로 엮여서 정치 테마주에 엮인 것 같네요. 예, 고려산업이 주가가 강세를 보였다고 합니다. 음, 코로나 때문에 호가가 벼서 올라간 건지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그 전에 올라갔는지는 몰라도 일단은 아, 정치 테마주에 일단은 속해져 있구나. 아이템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실적이 좋아서도 오를 수도 있고 기업이 좋아서도 오를 수도 있고 성장성이 있어서 오를 수도 있고 대주주가 마인드가 좋아서 오를 수도 있지만 다 두루두루 갇히면서도 또 하나 남들이 없는 테마주까지 엮였다 이거죠. 그죠? 자, 그냥 뭐 하나, 아, 그냥 패를 하나 더 갖고 있구나, 그 정도만 보고요. 김종인 미래통합당 비상대책위원장이 당, 요번에, 음, 요번에 이제 저걸 했잖아요. 그죠? 당내 대선 주자가 없다. 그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제 통합당과 이제 거리를 둔 홍 전 의원, 이제 차기 대선 후보군으로 부각되면서 왜 부각이 됐는지는 모르겠네요. 네, 어, 미래통합당에 없는데 이분이 왜 부각이 될까요? 자, 여기서 이제 하나 더 재밌는 걸 하나 짚고 넘어가자는 거예요. 이 뉴스는 누구도 쓸 수 있어요. 예, 누구는 십만 원 받을 거고, 누구는 삼십만 원 받을 거고, 누구는 백만 원 받을 거고, 누구는 오십만 원 받겠죠. 기사 써주는 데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음, 진실일 수도 있고 갖다 붙이는 걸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게 중요하지 않다고 그랬어요. 아, 그냥 이런 테마주, 뭔가 아이, 운전하는 사람들이 이 아이템을 지금 사용하고 있구나. 그죠? 그리고 기준금리, 네, 내려왔죠? 음, 배당이 한 영 점 구일 퍼센트 주니까요. 은행에다 넣어놓나?
은행은 더 내 자금이 커질 수 있는 가능성은 없어요. 이자뿐이. 빠지진 않아요, 그 대신. 근데 주식은 빠질 수도 있지만 내가 안 팔면 확정은 아니에요. 내 마음만 좀 고생해. 근데 올라갈 가능성도 상당히 커요. 그쵸? 그러면 우리가 올라갈 수 있는 것을 조금 잘 고르면, 아니면 아, 좀 기다려주면 올라오는 거를 하면 은행보다 낫겠네요. 적금보다 낫겠고요. 그죠? 자, 이런 마인드로 투자라는 것은 이제 진행을 하는 거죠. 손해를 보더라도. 자, 그러면 뭐 최근에 뭐 아이템은 이렇게 올렸구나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는 화식티비는 이런 거는 아, 이 운전자들이 어떠한 명분을 가지고 지금 움직이는구나. 근데 이게 명분이 소멸돼 봐요. 그럼 이분들이 운전하는 분들이 또 다른 또 아이템을 사용해야 되잖아요. 명분이 그게 있느냐 이건데 뭐 갖다 붙이겠죠. 자, 그럼 우리는 화식티비는 어때요? 우리는 그 운전자분들이 통장에 돈이 찍히면 입금했어요, 입금했어요, 입금했어요 라는 이렇게 화살표, 입금했어요 화살표로만 알려주죠. 이 운전자들이 언제 돈이 찍혀 들어오는지 그걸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돈만 보고 포인트를 잡습니다. 기업의 이제 가치나 성장성, 재무, 그거는 기본, 그건 기본적 분석이라고 하잖아요. 그건 기본이에요. 누구나. 그냥 기본. 당연한 거. 근데 어, 많은 분들은 그게 다인 것 마냥, 아니, 그거는 주식을 하는 사람들은 그냥 기본이에요. 우리가 아, 이 기업에 이제 투자를 해야지. 그러면 최소한 종목명을 알고 있잖아요. 어, 그게 기본적 분석이에요. 그렇게 이름도 기본이죠. 기본. 아주 상식적이고 기본. 근데 그거를 안 해요. 여러분들이. 그냥 막, 막 요새 유행하고 막 빨간색 막 뜨고 그러면 막 달라붙으려고. 그 기, 진짜 중요하면서도 진짜 기본이지만 어, 그게 일 순위로 중요하죠. 그 다음에 돈이 들어와야죠. 기업이 좋은데 돈이 안 들어오면 어차피 안 올라가요. 기업이 나쁜데 돈이 들어오면 어, 조금 올라갈 수 있는데 잘못 관리하면 기업이 없어질 수도 있고요. 어, 그 운전하는 사람 빠져나가면 급나갈 수도 있고요. 그죠? 그래서 기본적인 거는 바탕이 베이스로 깔고, 그 다음에 나름 기업이 좋다고 그래서 여기에서 사는 사람보다 여기에서 사는 사람보다 그래도 여기서 사는 사람이 낫지 않을까요? 그럼 여기서 요만큼 수익이라도 날 때 삼십 퍼센트 수익 날 때 이분들은 본전 오잖아요. 이분들 여기까지도 본전이에요. 여기까지도 본전이에요. 급등하는데. 근데 우리는 요때 사서 이십 퍼센트, 요때 사서 이십 퍼센트, 요때 사서 광 코로나 기다렸더니 그나마 저희는 여기까지 오니까 삼십팔 퍼센트, 사십 퍼센트. 여기서 샀던 거보다 이분들은 한 번도 수익 내본 적이 없어. 그죠?
모든 걸 다 갖춘 상태에서 조금 시점, 시점을 조금 우리가 계좌를 관리하는데 조금 유리한 쪽에서 하자. 뭐 여기에서 들어간다고 맞겠어요? 이게 지났으니까 맞지. 그럼 여기도 올라갔어야지. 화식티비에서 나오는 인공지능은 백 퍼센트가 아니에요. 돈이 들어오고 입출금하는 통장을 찍어줄 뿐이에요. 근데 그거를 몇십 년 사용하다 보니 이 운전자들이 십억을 모으고 올릴지 백억을 모으고 올릴지 천억을 몰라요. 그러니까 일정 부분 이제 돈을 모으잖아요. 이제 그런 걸 이제 데이터를 내서 해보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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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내가 이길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왔고 높았고 그걸로 먹고 살았다. 그러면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모르죠. 아무도 몰라요. 어떻게 변할지. 하지만 그동안 먹고 산 걸 가지고 앞으로도 하다가 안 되면 안 되는 거지. 그리고 돈이 찍히는 것만 알려주는 거잖아요. 은행이 우리가 앞으로 통장에다가 아 내가 백만 원 넣으니까 백만 원 입금이라고 해주는구나. 내가 백만 원 빼면 출금. 아 근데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몰라. 내가 백만 원 넣었는데 오십만 원 찍어줄라나? 아 그거는 그때 가서 생각이 돼요. 근데 여태까지 백만 원 넣으면 백만 원 찍어주는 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죠? 우리가 기억이라고 타자를 치면 기억이라고 나와야죠. 근데 미래는 몰라요. 진짜. 미래는 몰라요. 어떻게 벽 바뀔지. 어느 정도 우리는 알고니 어처구니 없는 소리처럼 들릴 수 있어도 장담은 하지 말자는 거예요. 맹신도 하지 말고 확정도 듣지 말라는 거예요. 항상 우리는 관리. 코로나가 이렇게 전체적인 실물 경제까지 죽일지 알았겠나요? 요번에요. 화식티비에서 실물 경제로 실물 경제까지 코로나를 일으키기까지 여기까지도 아니야. 여기까지만 빠졌어도요. 화식티비에서는 엄청난 자산의 몇 배 혹은 몇십 배가 불어났을 수 있어요. 근데 요 하나의 요 충격 하나 때문에 모든 게 틀어져요. 요렇게 관리를 철저하게 한다고 한다고 노력하는 사람들도 이번은 그렇게 쉽지 않았다. 즉 주식 안 하던 분들이 밑에서 이렇게 사가지고 수익 나가지고 그분들 조심하셔야 돼요. 알고 수익 난 게 아닙니다. 이번엔 시장이 도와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현재 이 말을 듣는 분들은 요거를 명심해야 돼요. 요번에 코로나 때 주식 안 하다가 현금 갖고 있어서 수익 나신 분들 모든 종목이 다 올라왔습니다. 여러분들 실력으로 돈 번 게 아니에요.
그냥 아무 종목 사면 못해도 오십 퍼센트는 올랐으니까요. 이제 중장기로 갖고 있었던 분들이 이제 힘들었던 거지. 그래도 다행히 올라, 올라온 종목은 다행인 거고, 빠져서 못 올라온 분들은 이제 조금 더 관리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오십 퍼센트 갖고 있고 오십 퍼센트 물량 넣어준 분들은 이제 수익을 잘 났고요. 기본적으로. 자, 여러 유형의 분들을 설명해 줬습니다. 이거 하나로. 그러니까 이제 그거 아시고요. 자, 잘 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 어떻게 봐야 되는지 이제 볼게요. 자, 간단하게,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에 우리 보는 방법이 있죠. 요 방법을 간단하게 볼게요. 음, 노란색은 관심 종목에 넣어놓는 거고, 핑크색, 빨간색은 어, 삼 차 분할을 해주는 거예요. 절대 한 번에 사는 일은 없습니다. 흰색은 계좌에서 전량 정리하는 고민하는 구간입니다. 이 첫 번째는 바로 급등한 사례고요. 여기 세 번째 차트에는 일 차 들어갔다 마이너스 됐다가 그 다음 이 차 시세 나오는 화식티비에서 좋아하는 일 차 하락 후 이 차 상승 구간, 그리고 긴 박스 상승 사례, 여기 마지막 네 번째. 노란색 때 들어가면 이렇게 수익이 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맨 왼쪽, 맨 왼쪽 상단 차트 보면 마이너스 구십구 퍼센트까지 하락을 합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노란색 때 들어가면 안 돼요. 여기도 현재 고려산업도 보면 노란색 <laughs> 수익이 났어요. 하지만 아이, 그렇게 보시면 안 돼요. 음. 우리가 들어갈 거 이건 관심 종목, 관심 종목 넣어놓고 그 다음에 일 차, 일 차 물론 이제 단타 하시는 분들, 스캘 하시는 분들 여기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에서 정리를 했을 수 있지만 우리는 일단 좀 큼직큼직하게 보는 거예요. 자, 일 차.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십 퍼센트 정도 빠지면 그 부분에서 이제 이렇게 화살표가 나온다든가 그러면 그 이후 그 시장 영향 같은 거 보면 이제 사는 거기에서 이제 진입을 해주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화살표가 나왔기 때문에 코로나가 여기서부터인지 여기서부터인지 몰라도 일단 우리는 모르니까 그냥 샀다고 치는 거예요. 두 번째. 그러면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은 났어요. 근데 그냥 놔도, 놔둔다 보는 거예요. 최악으로. 그리고 코로나가 쿵 나왔어요. 그리고 코로나가 나왔는데 이제 세 번째까지 진입을 하게 되면 했겠죠. 기본적으로 예, 여기서 아 요쯤에 걸리네요. 그죠? 요쯤에 걸리는데 그래도 사지는 않았고 나중에 장 좋아지는 거 보고 한 요쯤에서 사면 삼 차 정도 샀으면 이게 수익이 났을 수 있겠죠. 근데 이건 소설이죠. 하지 않은 행동은 일 차, 이 차 여기까지 샀다 해고 뭐 수익 안 챙기고 그냥 그 두들겨 다 맞은 거죠. 오십 퍼센트. 그리고 다시 올라와서 지금 수익 중이다. 이렇게 공략은 할 수는 있습니다. 아니면 짧게 짧게 하시는 분들은 짧게 짧게 이제 짧게 하셨을 텐데, 음, 이게 뭐냐면 저희 우리가 이제 코로나가 만약에 없었다. 그럼 여기까지 빠졌다 다시 올라왔을 수도 있겠죠. 근데 그냥 쿵쿵 이게 박스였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좀 움직이고 있어요. 화살표가 나오면 이제 우리도 천천히 이제 공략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셨죠? 관심 종목에만 넣어놓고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요 화살표 나왔을 때 바로 연락을 받을 수 있게 영상을 제가 제작해 올리면 여러분들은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꼭 해두셔야 이 화살표 나왔을 때 바로 누구보다 먼저 볼 수 있겠죠. 알림 설정을 전체로 꼭 해두시고요. 그리고 요 종목은 이제 큼직큼직하게 하시고 뭐 직장을 다니면서 어 천천히 어 하고 싶다 하는 분들은 이 종목은 관심 둬서는 안 됩니다. 저희 화식티비에서는 또 여러 유형의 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 요런 종목 저런 종목, 무거운 종목, 가벼운 종목, 뭐 안전한 종목, 좀 위험하지만 뭐 빨리빨리 움직이는 종목 뭐 이렇게도 올려드리니까요. 어, 자신에 맞는 거를 잘 파악해서 보시면 됩니다. 간단해요. 자기가 좀 무거운 종목, 안전한 종목을 할 거면 좀 큼직큼직 우량주 올라오면 그거 하시면 되는 거고요. 어, 저는 그냥 짧게 짧게 하지만 손실금도 크고 사, 어, 수익도 이제 클 수 있겠죠. 어, 삼분할은 잘 해주셔야 되고요. 이걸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화식티비는 주식 긍정 종목을 공유하는 곳입니다. 기업의 가치, 성장, 재무, 수급 등 모든 것을 종합 데이터 분석하여 여러분들하고 화살표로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도 달아주시고요. 주변 지인에게도 공유 버튼 눌러서 화식티비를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